29쪽. 자, 29쪽부터 시작합니다. 29쪽 같이 봐주시고요. 자, in many country 여기서부터 들어갈 거니까 들어갈게요. 첫 번째 단어 시험. Individual 개인, legally 법적으로, mandatory 의무적인, mandatory 의무적인. 다음 foster 촉진하다, participation 참여, representative 대표하는, persuade 설득하다, democracy 민주주의, budget 예산을 세우다, voluntary 자발적인까지. 오케이, first one 1번 individual 개인, legally 법적으로, mandatory 의무적인, foster 촉진하다, participation 참여, representative 대표하는, persuade 설득하다, democracy, 그다음 budget, 그다음 voluntary까지 시험입니다. 체크하시고요. In many country, 많은 나라에서는 이렇게로 시작해요. In many country, 많은 나라에서는요. Individual, 개인, 사람들, 일반인들, 개인들은 can choose, 선택할 수 있습니다. Whether, 일지 말지, they want to vote, 투표를 할지, or 아니면 not, 안 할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요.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에서는 개인은 결정합니다. Whether, 일지 말지, they want to vote or not. 내가 투표를 할지 안 할지 제가 결정합니다. However, 그러나 in some parts, 어떤 장소에서는요, including 첫 번째 Australia, 그리고 2번 Belgium, 벨기에, and Singapore 이런 나라에서는요. People, 사람들은 legally required, are required 요구됩니다. 어떻게? 법적으로 요구됩니다. 어떤 나라에서는요, 호주, 벨기에, 싱가포르 같은 나라에서는 사람들은 legally required, 법적으로 요구됩니다. 뭐가? To vote, 투표하는 게 법이야. 법적으로 요구됩니다. The problem is, 문제는 뭐야? That 더하기 완문이야. 하지만 문제는 that 더하기 완문이에요. A는 괜찮죠? This, 이 mandatory voting, mandatory 뜻 의무잖아요. 의무.
하지만 문제는 이 의무적인 투표는 does not necessarily 반드시, 자, necessarily가 여기서는 반드시 뭐뭐하다라고 돼야 돼. 하지만 문제는 뭐예요? 이렇게 의무적으로 투표를 해도 반드시 increase 증가하는 건 아닙니다. 뭐가요? 사람들의 interest 관심이요. 어디 관심? Politics. 아, 문제는 이거야. This mandatory voting. 이 의무적인 투표는 does not necessarily 반드시 increase 높이는 건 아니다. 사람들의 관심을 어디서 관심? Politics 정치의 관심을 반드시 높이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In fact, 사실상 it could foster 조장해요. 뭐를 불러일으켜? 뭘 조장해? Negative feeling, 부정적인 감정이 느껴집니다. Toward 향하여, 뭐뭐를 향하여, 어딜 향하여? 정부를 향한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납니다. Moreover, 게다가 the outcome of election, 선거의 outcome은 결과입니다. 게다가 the outcome of an election, 선거의 결과. 그런데 어떤 선거? Forced participation, 강요된 참여죠. 이렇게 강요된 참여를 했을 때, 아, 너 의무적이야. 너 이거 투표 안 하면 경찰서에 잡혀가. 이런 강요된 참여를 하는 이 선거의 결과는 may not offer, 제공하지 않을 수도 있어. 뭐를? 대표하는 view, 견해. 누구의 견해? 그 나라 사회, 아, 그 나라 사람들, 그 사회 사람들의 전반적인, 전체적인 아니면 그들을 대표하는 견해를 과연 줄까? 한마디로 이거예요. 선거 이렇게 강요해서 참여하면 1번, 2번, 3번 중에 그냥 대충 한 명 찍고 나온다는 얘기야. 이게 과연 그 나라 사회가 원하는 그 사람들의 입장, 그 사람들의 견해를 대표할 수 있는가? 그것도 의문점이라는 거야. Therefore, 그러므로 government, 정부는 need to find 찾아야 돼. Other ways, 다른 방법을 찾아야 돼. 무슨 방법? Engage, 포함시킬 방법. 사람들을 수반하고 사람들을 포함시킬 방법, 사람들이 여기서 선거할 수 있게 만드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And 그리고 persuade 설득해야 돼. 사람들한테 뭐 하라고? 투표하라고 설득해야 됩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eaching 가르쳐 history of democracy. 아, 민주주의. 민주주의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 And 그리고 격려하는 것. 것이겠죠. 그럼 뭐야? Encouraging 가야지.
And 그리고 격려하는 거. 밑에 틀린 거 고치기 있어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민주주의의 역사를 가르치는 것 and encourage 격려하는 거. 뭘 하라고? Political discussion in school. 아, 학교에서 어떤 정치적인 토론을 좀 해주라고 encourage 이렇게 격려하는 것은 can lead to 뭘 이끌어요? 정치에 참여를 이끌 수 있습니다. 또 다시 한번 for example 예를 들면 teaching 가르쳐요. 뭘 가르쳐요? 민주주의의 역사를 가르치고 and encouraging 격려해. 뭘 격려해? 아, 정치적인 토론을 좀 많이 하라고 격려하면 lead to 뭘 이끌 수 있어요? 정치적인 참여도가 높아지겠죠. Also 또한 educating citizen. 아, 시민들에게 educate 교육시키는 것. Educate 교육이죠. 교육시키는 거. 누구를? citizen 시민들에게 교육시키는 거. about 뭐에 대해서? importance 중요성에 대해서. 뭐의 중요성? electoral process 선거 과정, 선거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시민들에게 교육시키고 and 그리고 how 어떻게 election 이 선거가 affect 영향을 미치는가 their daily lives 그들의 일상생활에 어떻게 이 선거가 영향을 미치게 만드는지. 예를 들면 by deciding 결정하는 거야. How much money 얼마나 많은 돈이 예산이 됐는지 for education 교육과 housing 주택 주거 문제죠. 자, 교육과 주거적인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얼마나 돈이 예산이 되었는지를 결정하는 것과 같은 우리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방법을 설명하는 거야. 시민들에게. 그러니까 아, 선거는 중요하다라고 가르치세요. 그리고 이 선거가 어떻게 내 일상생활, 특히 교육과 우리 주거 문제에 얼마나 이 선거가 중요한지를 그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거야. 그러면 motivate them, 동기를 부여해 주겠지. 아, 이게 나의 집과 우리 아이의 교육과 이 선거가 굉장히 밀접히 연관돼 있구나. 알겠죠? 그러면 동기를 부여해 주겠죠. motivate 동기를 부여합니다. 그들이 뭐가 될 수 있도록 내가 자발적으로 가서 투표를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겠죠. 그럼 이런 의무적인 투표 아니야. 그냥 끌려가서 아무나 찍고 오는 거야. 누구를 찍을까요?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 투표보다는 자발적인 투표로 해주세요. 정답은 5번입니다.
자, 틀리고 정답은 첫 번째는요, C겠죠. 아까 했어요. Encourage를 뭘로 바꿔요? Encouraging. 의무투표의 문제점 첫 번째 뭐죠? 아까 첫 번째 뭐였어? Forced. 그것은 자, 시민의 시민을인가? 시민을 사회를 낫겠다. 사회를 대표하지 않을 수 있다. 사회를 대표하는 의견이 아닐 수도 있다. 첫 번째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negative feeling toward the government. 정부에 대한 부정적인, 아, 우리나라 왜 이래 이런 것처럼 인식이 생긴다. 자, 의무투표 문제점 두 가지. 첫 번째, 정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생긴다는 거. 자, 그리고 사회를 대표하는 의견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렇게 두 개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오세요. 3번 들어가 볼게요. Stereotype 고정관념 시험다. Upset 기분 나쁘게 하다. Announce 알리다. Verbal 언어에 manipulate 조작하다. Hand 건네다. 몰 개성화는 안 하겠습니다. 자, stereotype 고정관념, upset, announce, verbal, manipulate, hand 여기까지 먼저 체크하시고요. 자, when we think about stereotype, 우리가 뭐에 대해서 생각하면 stereotype 고정관념이란 뜻이었죠. 우리가 고정관념에 대해서 생각하면 우리가 고정관념에 대해서 생각할 때 we tend to focus on, 우리는 어디에만 맞추죠? Negative, 부정적인 것. 부정적인 것에만 focus on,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세요. 우리는 어떤 경향이 있어요? 아, 부정적인 거에만 조금 초정을 하는, 부정적인 것만 더 포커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만 더 부풀린다는 거예요. However, 그러나 There are also 뭐가 있어요? Positive stereotype. 하지만 긍정적인 고정관념 있을 수 있습니다. About 누구에 대해서? Certain group. 특정한 그룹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stereotype 고정관념이 있을 수도 있다. When we think about stereotype, 고정관념에 대해서 생각하면요. 우리는 부정적인 것만 생각하죠. 고정관념 말 자체가 부정적이니까요. 하지만 there are about 또한 also positive 긍정적인 stereotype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Certain group, 특정한 그룹에는 긍정적인 고정관념이 있어요. If 만약 부정적인 고정관념이 upset people, 사람들을 기분 나쁘게 한다면, 다시 한번 if 만약 negative stereotype, 부정적인 고정관념이 사람들의 기분을 나쁘게 하면요. 긍정적인 고정관념은 어떨까요? 긍정적인 고정관념. 이건 뭘까? In a study, 연구를 해봤어요. Asian American participant. 이게 뭐냐면 아시아 출신의 아시아에서 온 미국 사람들입니다. 그 참가자들은 아시아에서 온 미국인들은요, were asked, 요청되었대요. To work with a white participant. 여기서는 백인으로 해주세요. 백인 참가자와 함께 일하도록 asked, 요청됐습니다. 그리고 who, 하지만 이 백인 남자는, 백인 참가자는 one of the researcher, 그 연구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연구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Then 그 다음 it was announced that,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얘기가 들렸네요. One participant, 한 참가자는 would work a math problem, 수학을 하시오. 수학 문제에 대해서 work 하세요. And the other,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would work on verbal problem, 말로 하는 언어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린 해야 돼요. 자, 그럼 한 명은, 한 사람은 수학을 하고 한 사람은 말에 대한 문제를 해라. 자, 잠깐만요. 지금 사람이 누구누구 있죠? 첫 번째. 아시아 출신의 참가자, 그리고 백인 참가자는 같이 하래요. 그리고 둘 중에 한 명은 수학 문제를 풀고 둘 중에 한 명은 언어적인 문제를 풀래. After 뭐한 후에 manipulate 조작된입니다. 이 coin flip, 이 동전 던지는 걸 조작한 거야. 계속 앞면만 나오게. 자, 앞면이 나왔어요. The white participant, 백인 사람들은 was chosen, 선택됐죠. Select, 네가 골라. Who did what, 누가 무엇을 할지, 누가 무엇을 할지 네가 선택해 라는 요런 선택권이 주어졌어요. In one case, 한 경우에는 White participant, 백인 참가자는 handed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아시아 출신의 참가자에게 수학 문제를 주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said 말했다. You can work on these. 자, 아시아계 사람한테 수학 문제를 주면서 수학 문제 하세요. 그럼 제가 이 언어적인 언어 문제 할게요. In other case, 다른 경우에는 white participant, 백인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아시아 사람들은 수학 잘하잖아요. 긍정적인 고정관념. So 그래서 you can work on these. 이거 하세요. I'll take other one. 저는 다른 거 할게요. Later, 나중에 Asian American participant, 아시아 출신의 아시아 계열의 미국인들은 참가자들은 were asked. 자, 이렇게 물어본 거야. Their opinion, 의견 어때요? Of their partner, 그 파트너에 대한 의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자, 틀린 거 찾기네요. Results show that use of a stereotype, 이런 고정관념의 사용, 주어 얘다. 비록 그 고정관념이 긍정적인 거였지만, 아, 이번에는 뭐였죠? 고정관념은 아, 아시아 출신은, 아시아계 사람들은 수학을 잘해. 이 stereotype 고정관념은 긍정적인 고정관념이었지만 이것은 잠깐만, 동사 자리에 making 뭐야? 만들었다. made. 참가자들이 feel angry, 화나게 만들었고요. 이것은 depersonalized, 사람들의 개성화가 사라지는 그러한 결과를 냈습니다. Depersonalized. 자, 뭘 개성화하다? 한마디로 뭐예요? 그 사람의 개성이 없어지는 거야. 아니, 아시아 사람이 다 수학 잘해? 나 수학 못하는데? 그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따지지 않고 개성이 없어졌다. 그리고 참가자들은 화가 나게 만들었다. 이렇게 될게요. 긍정적인 고정관념 불편하게 느껴질 때 있다. 어머, 정답 1번이네. Positive한 stereotype도 feel angry, feel uneasy 불편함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1번. 틀린 부분 아까 찾았죠? Making, made로 바꾸세요. 고정관념 우리 뭐야? 아시아는 수학을 잘한다. 아, 아시아인은 수학을 잘해. 이러한 고정관념이 있었죠. 그래서 첫 번째 틀린 부분 making을 뭘로 바꿔요? made로 바꿔요. 자, 2번은 아시아인은 수학을 잘한다. 여기까지요.
그래서 위에 여기 부분 같이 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그럼 여기까지만.